네, 안녕하십니까. 네, 정책지원관 실무과정 중 자료 수집, 조사, 분석을 맡은 경기도의회 최명순 정책지원팀장입니다. 예, 만나서 반갑습니다. 자, 해당 수업은요, 사회과학론에서 말하는 자료 수집, 조사, 분석에 관한 사항이 아니고요. 의회에서 말하는 의정활동 전반에 대한 자료 수집, 조사, 분석에 대한 실무 과정입니다. 조례안, 안건, 심의, 오 분 자유발언, 시정질의, 그리고 예산, 결산, 행정사무감사 등 의정활동 전반에서 두루 활용될 수 있는 만큼 잘 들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정책지원팀장으로서 약 오백 명 정도의 음, 지방의회 정책지원관을 만날 기회가 있었습니다. 지원관들과 일대일 면담을 하다 보면 여러 가지 이야기를 들을 수가 있는데, 어느 의회에서는 정책지원관이 되었더니 의원님께서 아침에 라면을 끓여라 이런 말씀도 하신 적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저도 많이 놀랐습니다. 하지만 정책지원관 제도가 생긴 지 일 년밖에 되지 않다 보니 어, 일선의 의회와 그리고 의원들, 정책지원관 사이에서 혼란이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과도기적인 측면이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점차 안정을 찾을 수 있을 것이라고 기대합니다. 네, 정책지원관의 업무의 한계에 대해서 궁금해하시는 지원관들이 많을 텐데요. 정책지원관의 업무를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지원해야 하는가? 저는 먼저 원칙과 예외를 나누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원칙은 정책지원 업무의 한계는 없다. 그러니까 모든 업무를 지원할 수 있는 것이지요. 다만 예외적으로 위법하거나 선거법 위반 소지가 있는 것은 어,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다만 중요한 것은요, 예외적인 사항이 발생할지라도 팀장, 과장, 그리고 개별적인 위원님들과 업무에 대해서 충분히 상의를 하시고 협의를 하신 후에 업무를 설정하는 노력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판단됩니다. 정책지원관의 업무라는 것이 사실 의원이 서포트를 담당하다 보니까 그렇습니다. 자신을 잃어가는 부분들이 있는 것이죠. 내가 이러려고 정책지원관을 했는가에 대한 의구심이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음, 아름답다에서 아름의 뜻이 뭘까요?
십오 세기 석보상절에 나오는 아름답다의 의미의 아름은 바로 나라고 합니다. 나를 찾는 것이 바로 아름답다는 것이죠. 제가 의회에서 정책 지원 업무를 한 십 년 정도 하다 보니 음, 이제는 좀 여유가 있는 편에 속합니다. 저도 점점점 저를 찾아가고 있는 과정이 있고, 그러다 보니까 제가 감히 아름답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도 이번 수업을 잘 들으시고 정책지원관 업무를 하시면서 본인이 아름답다로 느낄 수 있는 그런 정책지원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음, 딱딱할 수 있으니까 제가 요즘 유행하는 성대모사로 본격적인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았어! 진행시켜! 죄송합니다. 예. 예, 정책지원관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살펴볼 텐데요. 음, 제가 한 가지 당부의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것이, 본 강의가 어, 사회적 이슈나 정치적 이슈에 대한 부분도 간략하게 언급이 될 수 있다는 부분 미리 양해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정책지원관을 어떻게 활용할지, 어떤 식으로 운영할지에 대해서 정치적으로 또 의회에서도 견해가 다 다른데요. 그런 부분도 이번 시간에 간략하게 언급될 수 있다는 부분을 사전 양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정책지원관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사진을 하나 삽입했는데요. 이 사진은 이천이십이 년 행안부에서 주최하는 지방의회 우수 사례에서 입상한 사진입니다. 왜 이 사진을 삽입했냐 하면 어, 목적이 분명해야 방법이 날카롭다는 말이 있습니다. 제 수업을 듣는 모든 정책지원관들께서는 해마다 행안부에서 주최하는 지방의회 우수 사례에서 꼭 입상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이 수업에 대해서 꼭 집중해서 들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정책지원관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방자치법 전부 개정에 따라 의원 정수의 이분의 일만큼 정책지원관을 두도록 법에서 명시하고 있는데요. 그럼 정책지원관이 어떤 업무를 담당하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책지원관의 역할입니다. 정책지원관은 의정자료의 수집, 조사, 연구, 지방의회 관련 의정활동 지원 업무를 수행하도록 역할을 부여받고 있습니다. 그럼 직무는 무엇이냐? 행정사무감사 및 조사, 조례안 입안 및 검토, 예산 결산 심사, 오 분 자유 발언 및 질의서 작성, 의정활동 언론 홍보, 자료 수집 및 분석 등에 있습니다.
자, 여기서 무엇을 확인할 수가 있나요? 결국 정책지원관의 업무의 핵심이 자료 수집, 조사, 분석에 있다는 것입니다. 예, 다음은 정책지원관에 대한 비교 분석입니다. 네, 처음에는 국회 보좌관 제도가 먼저 신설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전문위원, 입법조사관이라는 제도가 신설되었고 현재는 정책지원관이라는 제도가 신설 운영되고 있습니다. 세 가지 비교를 하는 것이 어떤 의미냐? 여러분 정책지원관 업무를 담당하고 있는데요. 여러분들 정책지원관을 하시다가 충분한 경험이 쌓이다 보면 입법조사관으로 가실 수도 있고 입법 전문위원으로 가실 수도 있고 국회 정책보좌관으로 가실 수도 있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제가 이 표를 왜 삽입했냐면 정책지원관이나 입법조사관이나 전문위원이나 보좌관이나 업무가 대동소이하다는 데 있습니다. 현재 있는 정책지원관 업무를 충분히 숙지하시게 되면 경험과 실력에 따라서 전문위원 그리고 보좌관까지도 수평적으로 충분히 이동하실 수 있다는 부분을 말씀드리고요. 여러분들께서도 자부심을 갖고 실무에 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른 의회에 정책지원관이 어떻게 운영되는지를 잠깐 영상을 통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몇 달 전부터 충청북도 의회에 정책지원관이란 이름의 직책이 새로 생겼습니다. 지방의회의 전문성을 강화하고 지방의회 의원의 의정활동을 지원하기 위해 임용된 전문 인력인데요. 이들의 활동상을 보도기획 K에서 소개합니다.
충청북도 의회. 지난 이십일 일 구 일간의 회기 일정이 모두 마무리됐습니다. 임시회를 무사히 마칠 수 있었던 데는 정책지원관이라는 전문 인력들도 한 몫을 담당했습니다.
네, 회기 중에는 아무래도 좀 이렇게 바쁘고 특히 이제 본회의가 있는 날에는 앞뒤로 이제 저희가 기본적으로 먼저 자료가 나가야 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지원하는 데 있어서 조금 아무래도 어, 정신이 없다고 느껴질 수 있는데요. 그렇지만 예, 뭐 그런 부분들 적응해 나가고 있습니다. 예.
지방의회 전문성 강화를 위해 새로 꾸려진 직군인 정책지원관입니다. 지난해 개정된 지방자치법에 따라 지방의회 의원의 의정활동을 지원하기 위해 지방의회 의원 정수의 이분의 일 범위에서 정책지원 전문 인력을 둘 수 있게 됐습니다. 현재 충청북도 의회에서 활동하는 정책지원관은 총 여덟 명. 상임위별로 두 명씩 배치된 정책지원관, 그들이 하는 일은 무엇일까요?
네, 기본적으로는 그 도의원님들의 정책 활동, 그 특별히 의정 활동을 저희가 지원하고요. 그래서 이제 의정 활동 중에 많은 부분들이 있는데 기본적으로 이제 본회의와 관련된 도의회 본회의에 수반되는 그런 조례 제정이라든지 그리고 또 개정, 그리고 또 토론회, 그리고 이제 언론 관련해서 이제 인터뷰하실 때 관련한 정책 자료들을 지원하고 그 작성해서 이제 좀 더 이렇게 보완해드리고 하는, 조언해드리고 하는 그런 부분들을 하고 있습니다. 예.
지방의회 의원의 의정자료 수집과 조사, 연구를 비롯해 자치입법, 예산심의, 행정사무감사 등 지방의원들의 의정활동을 지원하는 정책지원 전문 인력인 정책지원관. 그들은 의원들의 수월한 의정활동을 보좌하고 지원하는 등 다양한 일을 담당하며 든든한 조력자 역할을 합니다.
아, 의원님께서 그 조례 검토 요청하신 사항이 있어서 그 보고 드리러 가고 있습니다.
네, 채택했다.
응.
근데 채택했다가 아니라 기자가 전화해서 이거 제안한 거 아니냐고.
예. 예.
상, 본회의만 따지면 제안한 게 맞지.
근데 우리 보통은 저도 예전에 좀 방망이 두들겨서 이제 통과시키는 의결하는 거죠, 그게.
거기다가 했어, 제안했어.
채택을 해서 제안을 하는 건가? 아, 채, 우리가 상임위에서 채택을 했으니까 본회의에다가 바- 제안을 하는 거.
채택을 했으니까.
본회의만 따져봐.
단어 하나로 인해 정책에 큰 영향을 주기 때문에 문서 작성 시 단어 하나하나에도 주의와 세심을 기합니다.
이게 일상적인 용어하고 의회에서 사용하는 용어가 조금 다르다 보니까 예, 이걸 구분해서 이제 서- 사용을 해야 되는데 이게 조금 뭐 헷갈리거나 그러면은 문제가 생길 수도 있죠. 예.
용어 사전을 끼고 살 정도입니다.
저희가 <laughs> 잘 해야죠. 예, 잘 파악해야죠. 예.
빈번한 회의와 보고를 통해 의견을 나누며 도의원들의 전반적인 업무에 있어 협력자 역할을 하는 정책지원관.
추후 또 우리가
그래서 이제 예, 그렇죠.
지방의원들에겐 믿고 의지할 수 있는 힘이 됩니다.
이번에 이제 저희 이제 소관이 아니라서 농정국 소관이라서 그 자료를 받아가지고.
그 집행부 질문이나 저희 오 분 발언 같은 경우에도 저희가 테마나 주제를 정하게 되면 사실상 그 뒤에 백데이터가 굉장히 중요하지 않습니까? 근데 그런 부분들을 또 다 자료 수집해서 또 다 저희한테 일러주시고 그래서 정말 저희에게는 꼭 필요한 예, 분들입니다. 진짜 존재 자체가 저희 의정 전반에 걸쳐서 도움을 주시는 분들이라 저희는 너무 즐겁게 같이 생활하고 있습니다.
하루에 수집하고 정리하는 자료만도 책 한 권 분량이 족히 넘을 정도로 바쁜 시간을 보냅니다.
주로 이제 의원님들께서는 민원을 수렴하시는 일들을 많이 하시잖아요. 저희도 그거 못지않게 언론 동향에 굉장히 관심을 갖고 있고요. 또 그런 정책 동향에도 관심 많이 기울여서 자료 수집하는 일을 가장 많이 하고 있어요. 가장 객관적이고 종합적인 정보를 제공해야 되니까요.
민의를 모아 정책을 만든다는 데 일조한다는 자부심도 크지만 어려운 부분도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렇게 의원님들이 하시는 일들이 지-, 어, 집행부에게 견제하는 부분도 있고, 또 이제 앞으로 이제 있을 삼-, 행정사무감사 같은 경우도 감사의 기능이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제 좀 그 이렇게 집행부에서 느끼기에는 좀 불편한 내용들, 그리고 이제 기관에서도 불편한 내용들을 이제 아무래도 자료 요청하는 경우도 있고, 그런 부분들을 이제 보좌할 때 조금 이렇게 아무래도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관계 저희가 이제 가운데 이제 조율하는 결국은 이제 그렇게 되는 부분이 없지 않아 있어서 그런 부분이 좀 어려운 것 같습니다. <laughs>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있는데요. 정책지원관들이 용어에 대해서 고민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용어에 대한 사용은 굉장히 중요한데요. 제가 여기서 퀴즈를 하나 내겠습니다. 자, 일 번 땡땡땡 조례가 상임위 심사를 통과했다. 이 번 땡땡땡 조례가 상임위 심의를 통과했다. 정답은 일 번일까요? 이 번일까요? 네, 정답은 땡땡땡 조례가 상임위 심사를 통과했다입니다. 그래서 분명히 지원관들 중에서는 어, 심의 아니야? 맞습니다. 십 년을 일하던 이십 년을 일하던 제가 지금도 보도자료를 보고 왔는데요. 일선 의회에서는 땡땡땡 조례가 상임위 심의를 통과했다라고 바로 좀 전에 확인한 보도자료에서도 그 사항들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분명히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용어에 대한 분명한 이해와 사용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조례의 문구를 살펴보면 할 수 있다와 해야 한다라는 용어가 있죠. 근데 할 수 있다는 임의규정, 해야 한다는 강행규정이라고도 얘기하는 부분들이 많은데요. 맞는 말일까요? 틀린 말일까요? 정답은 틀린 말입니다. 왜냐하면 임의규정, 강행규정은요, 민사법에서만 통용되는 용어입니다. 할 수 있다를 임의규정으로, 해야 한다를 강행규정으로 말씀하시기보다는요, 할 수 있다를 재량으로, 하여야 한다를 기속으로 표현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정책지원관들께서는 정책 토론회, 정담회, 간담회 등을 많이 하실 텐데요. 어, 실무 담당자가 용어에 대한 잘못된 사용이 있다면 명확하게 지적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러면 아, 이 정책지원관의 실력이 있구나, 내가 조심해야겠는데, 내가 함부로 하면 안 되겠는데 라는 신뢰가 형성이 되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의회는 입법기관이기 때문에 용어에 대한 정확한 표현과 사용이 매우 중요하다는 것을 거듭 강조합니다. 예, 정책지원관의 구체적 업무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네, 정책지원관의 업무가 조례안, 예산결산, 입법정책 분석, 보도자료, 행정사무감사 및 조사, 토론회, 세미나 워크숍, 요구자료, 무슨 업무가 이렇게 많나요? 다음, 시정질문, 예산결산, 공약, 민원, 자료 및 기록 접수, 회의실 관리, 모니터링, 연구용역까지 아, 이 많은 것들을 어떻게 다 처리하라고 하는지 저 역시도 답답할 때가 많습니다. 그런데 이 많은 업무를 처리하기 위해서 갖춰야 할 핵심 능력이 무엇이냐면 자료 수집, 조사, 분석에 있습니다. 정책지원관이 필요한 능력이 뭘까요? 제가 참을 인이 세 번이면 호구 잡힌다. 여러분, 참을 인 세 번에 호구가 되라는 말씀이 아니라 여러분들께서는 여러 토론회 그리고 회의 등을 통해서 하시고 싶은 말씀이 있으셔도 그때그때 하는 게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여러분의 한마디 한마디가 굉장한 영향력을 미치기 때문에 늘 말씀을 하실 때 조심하실 필요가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제가 참을 인 세 번을 강조하였습니다. 가장 중요한 능력입니다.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지만 바로 서비스 능력입니다. 제가 경험했던 재밌는 얘기를 한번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평소 때처럼 저는 정신없이 일을 하고 있었습니다. 영혼 없이 컴퓨터로 이렇게 하고 있는데 전화가 왔어요. 팀장님, 그 지사님께서 운영하시는 버스 중에 메타버스라고 있어요. 그 노선 좀 알아봐 주세요. 저는 영혼 없이 네, 알겠습니다. 전화를 끊고 교통국에 전화를 했죠. 여보세요, 정책지원팀장 최명순입니다. 지사님께서 운영하시는 버스 중에 메타버스라고 있는데 노선이 어떻게 되죠? 그러자 실무 담당자가 지사님이 운영하는 버스 노선 중에 메타버스 없는데요? 혹시 메타버스?
네, 메타버스였습니다, 여러분. 네, 재밌으셨나요? 네, 그렇습니다. 의원님들 중에서 정책지원관들께서 보시더라도 조금 부족하신 분들이 있지 않나. 그런데 의원님들 한 분 한 분은 여러분들 시민들의 선택에 의해 선출되신 분들입니다. 분명히 말씀드릴 것은 그분들에게 배울 것이 있다는 것이고요. 그분들이 발전하고 그분들이 성장할수록 여러분들이 같이 발전하고 성장한다는 것을 잊으시면 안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게 내가 모시는 의원님에 대한 서비스 마인드를 길러라. 가장 중요한 능력입니다. 두 번째 중요한 것이 유연성과 멀티 능력입니다. 여러 업무를 담당하다 보면 사실 실무에서 빵꾸가 날 수도 있는데 중요한 것은 우선순위에 맞게 업무를 배정하고 속도감 있게 처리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 그래서 제가 두 번째로 꼽은 것이 유연성과 멀티 능력입니다. 자, 그걸 위해서는 세 번째가 필요한데요. 세 번째가 바로 자료 수집, 조사, 분석 능력입니다. 자료 수집, 조사, 분석 능력이 숙달되어야 유연성과 멀티 능력이 길러질 수 있다는 사실을 예, 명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은 경험입니다. 결국 의회는 임시회와 정례회가 이루어져 있는데요. 일 년의 사이클을 여러분들께 다 경험을 해보셔야 진정한 의회를 아실 수가 있다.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 그 경험이 쌓이면 여러분들은 충분히 유능한 정책지원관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 경험은 결국 시간과의 싸움이겠죠. 아, 그만둘까? 아, 때려칠까? 여러분 일 년만 버텨보시기를 기대합니다. 그럼 일 년만 지나면 여러분들 누구나 다 유능한 정책지원관이 되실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정책지원관에 대해 살펴보았는데요. 당연히 정책지원관이 제일 중요한 것은 개인의 능력이긴 합니다. 근데 그거보다 더 중요한 게 방금 말씀드린 마인드, 무슨 마인드? 서비스 마인드, 그리고 유연성, 이런 것들을 위해서는 반드시 자료 수집, 조사, 분석 능력이 있어야 된다는 말씀 거듭 강조드립니다.